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장 송재영 슬하에 뭉친 6명의 딸들이고요. 우선 20대 초반에 6명 등려하신 송재영 씨께 축하 말씀드립니다. 일단 세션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서부터 키보드의 박지연, 그리고 베이스의 변승원, 그리고 제가 가리고 있는 드럼의 김정훈님, 그리고 기타 제 기준 오른쪽의 민승미님, <laughs> 그리고 제 기준 왼쪽의 김수현님, 그리고 저는 보컬을 맡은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자우림의 매직 카펫 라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푸른 세상 속을 나르는 우리 두 사람. 신경 쓰지 마요. 그렇게 그런 얘기들. 골치 아픈 일은 내일로 미뤄버려요. 인생은 한 번뿐 후회하지 마요. 진짜로 가지고 싶은 걸 가져요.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에 지어준 마법 정원으로 와요. 색색의 보석 꽃과 노루귀가 달콤한 우리 두 사람. 웬일인지 인생이 재미없다면 지난 일은 모두 다 잊어버려요. 기회는 한 번뿐 실수하지 마요. 진짜로 해내고 싶은 걸 찾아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오늘의 당신을 버려봐요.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장밋빛 인생을 당신과 나와 우리 둘이 함께.
인생은 한 번뿐 후회하지 마요. 진짜로 가지고 싶은 걸 가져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오늘의 당신을 버려봐요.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멋진 푸른 세상 속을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장밋빛 인생을 당신과 나와 우리 둘이 함께. 감사합니다.